네, 황산 찬성의 큐비티!
큐비트!
예!
예, 예, 어머, 예, 아, 예, 아, 예, 아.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laughs>
네, 네.
잘 지냈습니다.
도끼.
아, 네. 이제 이번에 설 연휴가 이제 지났는데 어, 어떻게 지내셨나요, 다들?
깜찍하죠? 네. 설, 아 정말 작년하고 올해 설, 이거 설 같지도 않아요. 물론 어, 세뱃돈이 굳었기 때문에 아 이게 세뱃돈을 받는 입장에서 주려는 입장이 되니까 힘들어.
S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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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ve.
근데 주는 기쁨도
그럼요.
맞습니다.
있어요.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근데 저는 뭐 집에서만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뭐 오지 말라고 하시고 애들 다섯 명.
맞아요. 아하.
우리는 어디를 가나 행정명령 저기 금지야.
이런.
그렇죠.
어딜 가나 다섯 명 이상이니까.
어딜 못 가. 어딜 못
맞아요.
아 그래서 저희 뭐 <laughs> 네.
<laughs> 아, 기분도 우울한데 바로 들어가 볼까요?
어딜 못 가. Come on.
네.
뭐 여기 인사 안 해요 여기?
어,
저 물어봐 주세요.
네.
전사님 뭐 하셨네?
저는 만두 먹고 만두 먹고 말씀과 기도.
아, 만두. 만두.
아니
아, 네.
만말 만말기 만말기.
만두를 너무 많이 먹었나 봐. 머리 왜 이러는 거야 머리?
마, 너무 많이 먹었어.
만두를 쓰신 것 같은데.
뭐 사무라이 컨셉이에요?
<laughs> 외놈이에요, 외놈.
사무라이? 아 근데 이거 했더니 좀 잘 안 들린다. <laughs> 아!
<laughs>
아! 아, 네네.
네, 그러니까 내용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그럼 내용.
발치기!
벌치기.
발차 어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들으시고는 배를 타고 이제 한적한 곳으로 떠나셨는데 큰 무리가 그 예수님을 따라 걸었고 걸어왔고 예수님이 그들을 보시고는 긍휼히
네. 아이고. 음, 네. 음.
네.
긍휼히 여기시고.
여기셨어요.
음.
아 맞아요.
그래서 무엇을 하셨냐?
음.
병자들을 고쳐주셨고
아.
나에게 오라. Come on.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이적을 행하십니다.
네. 와, 이게 바로 오병이어 사건이죠.
오병이요.
아, 맞습니다.
오병이어.
그 유명한
오병이요.
오병이어가 뭐죠?
오병이어.
오병이요.
오병이어 병사?
오병. 뭐야? <laughs> 오병. 뭐 이게 떡,
공병, 공병.
떡인가요?
떡이죠.
오병.
아, 떡.
네. 근데 정확히 하기는 떡이 아니고
네, 다섯 개 떡.
빵이야, 뼈, 빵이에요, 떡이에요?
빵에 가깝죠.
빵,
어,
빵이지, 빵.
빵이죠.
어, 빵, 빵이죠.
빵이죠.
몰라.
아, 예, 빵.
Five bread.
그리고 두 마리의 물고기.
Fish.
그래서 에,
Come on.
배고프다.
오병이어 사건. <laughs> 네.
<laughs> 네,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는 불쌍히 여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무리들의 저녁 해결을 묻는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렇죠.
어, 오. 먹어야지.
빌립인가? 누가 와서
빌립인가?
You believe?
얘기했어요.
Come on.
이거는 그러니까 거기 모인 사람들이 얘기한 거죠. 아, 예수님 밥 안 줘요? 이렇게.
맞아요. 아, 배고프네.
아, 배고파 죽겠어요.
아, 배고파.
그러니까 제자들이 듣고 예수님 밥 달래요.
아니, 제자들이 배고팠을 수도 있어.
예수님 밥 달래.
거기 모인 사람들은 가만히 있는데 제자들이 괜히 배고프니까 어 사람들이 배고프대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 아, 그렇구나.
그렇지.
배고파, 배고파.
자기네들이 배고픈 거였어.
어 저희는 괜찮은데 사람들이 배고프대요.
아.
<laughs> 오천 오천 명이 배고프대요.
<laughs> 예수님 다 알고 계셨어. 네.
네, 이, 그 예수님께서는 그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러니까 아, 아셨던 거야. 아셨던 거야.
<laughs>
니들이 배고픈 거를 왜 나한테 얘기하냐?
마음을 아셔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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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다 알고 있어.
니들이 줘라.
역시
니들이 줘라.
<laughs> 아,
그럼.
전지 전지전능하신 예수님 다 아십니다.
그러네. 아, 이게 진짜 강해다. 제대로 된 강해.
니들이 줘라.
성경 강해가 제대로 들어갔어. 네, 네.
<laughs> 네, 이 부분을 통해 우리가 얻는 메시지는 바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이적을 행하시는, 행하는 능력보다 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담기 원하신다.
네. 음, 음. 그렇죠. 불쌍히 여기는 마음.
네, 그 마음을
네.
음.
원하신다는 마, 메시지입니다.
그렇죠.
그 마음을 느끼니까 배가 고파지네요, 갑자기.
그래서 아, 그러네요.
아, 긍휼의 마음.
난 늘 배고프다.
배가 고파.
아,
네. 아,
아,
배고파요.
진짜 늘.
만두 먹고 싶어요.
아, 그러네요. 아, 만두스?
만두. 어, 만두, come on.
<laughs> 아, 배고파.
만두.
아, 배고파요.
네, 그리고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곳곳을 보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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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는 과정에 제자들을 동참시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어.
네, 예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것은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지 못했던 이스라엘과
네.
아,
동일한 죄를 범하는 것이었어요.
아, 만나 메추라기 막 부어주실 때
맞죠, 맞죠, 맞아요. 만나
맞습니다.
매일 저도 그게 그렇게 불평이 돼.
메추라기. 그거 맛있 맛있을 것 같아요.
예. 당장 눈앞에 없으면 사람들은 그래요.
네.
그게 진짜 죄인의 본성인 것 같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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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나 먹고 싶다. 만나 분식.
<laughs>
만나 분식 많지 않아요?
예수님의 능력을
만나, 만두,
만나 분식.
아니
만나, 만두, 만두.
들에 핀 백합화도 입히신다고 하는데
어, 그렇죠.
아,
하물며 우리냐. 아,
맞아요.
맞습니다.
그런 걱정하지 맙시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러한 기적의 모든 순간에 제자들을 참여시킴으로써 네, 백성을 먹이시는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네, 네. 참여해. Come on. 경험해.
어, 목사님, 그러고
맞아요.
네,
보니까 모세 때 어, 사십 년 광, 광야 생활 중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그 백성들을 매일 먹이신 곳이 광야였는데,
네, 네. 음, 네.
광야
네,
광야.
찌찌뽕 come on.
오늘 본문 말씀에 뭐 오병이어 기적으로 먹이신 곳도 이 빈들이라고 돼 있네요.
찌찌뽕.
빈들.
이 광야랑 빈들이랑 같은 곳인가요?
광야랑 빈들이랑 같은 거야? 찌찌뽕? 뭐야 이거?
찌찌뽕? <laughs>
<laughs> 광야는 빈들이다.
그, 그렇죠, 그렇죠. 뭐, 뭐 배고픈 건 같은 거니까.
네, 같은 의미인 것 같아요. 구약에서 기적으로 먹이신 하나님의 하나님이 신약에서 몸소 이 땅에 내려와 같은 방법, 방식으로 먹이신 거죠. 그때는 그런 방식으로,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지금 병자들과 아, 아, 가난한 자들에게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먹이시는 거죠.
음.
그렇죠.
같은 같은 맥락입니다.
아, 와.
같은 겁니다.
같은 맥락. 네.
아, 저도 이제 그럼 배가 고파도 걱정하지 않으려고요.
아, 그건 좀
그럼요.
<laughs> 아, 근데 너무 배고프네요.
다른 거 아니야? <laughs> 배고파, 배고파.
<laughs> 그런데 어떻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그 많은 사람을 먹일 수 있었을까요?
야, 그치.
겁나 큰 거 아니에요? 보리떡이, 보리떡이 막, 막 이만해 막.
고기가 고기가 고래인 거야.
고래, 고래,
어,
고래,
고래 두 마리면
애기가 갖고 온 물고기 두
고래.
충분하다.
마리가 하나는 고래인 거야.
그렇지.
어, 겁나 큰 이십 미터짜리.
고래다, 고래. 고래가
오천 조각.
어, 뭐가 있냐?
고래 데스.
제게 어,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갖고 와봐라.
<laughs> 고래야.
저기 있습니다. 고래 두 마리.
고래가 있는 거.
<laughs> 오늘 성경 강해가 제대로 들어가네요.
그렇지.
아, 사십 년 만에 알았어요.
초대형 보리떡. 겁나 커.
그 고기가 그 큰 고기라는 거.
그렇죠. 먹고도 남을 만한 초대형 보리떡 다섯 개.
아, 네.
보리떡은 막 어 저 집채만한 거야.
겁나 커.
네, 이렇게
맞아요.
다 달라붙어서 먹은 거지.
상식적으로
지붕이야 지붕.
끝날 수가 없어. 아, 너무 재밌다. 네.
네, 이렇게 상식적으로 설명하려는
이게 상식적이야.
<laughs> 그래.
<laughs>
그러한 시도들이 많은데요.
집채만한 보리떡 다섯 개.
그렇지.
네, 성경은 과학적 합리성이 아닌 하나님의 합리서, 합리성의 차원으로 기적을 설명하십니다.
아멘.
과학적 세계관에서는 인과율을 벗어난 기적을 거의 불가능한 것으로
그치,
맞아요.
받아들이지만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기적은 특별한 것이 아닌
아, 맞아 맞아. 하나님.
그쵸.
평범한 일이었습니다.
창조.
상식이죠.
네, 우리 스가랴 팔 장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네.
시작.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네, 기적을 경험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과 일하심을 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아멘.
네, 이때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인정하고 믿으면 우리 삶 속에 가득한 이런 기적들을 보이, 볼 수 있게 됩니다.
아멘. 맞습니다.
네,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기적이야말로 참 크고 놀랍죠.
이루어집니다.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과 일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담고 크고 놀라운 기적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우리와 함께 동참하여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담고 믿고 동참 경험 소망!
소망합니다. Come on.
네, 마지막으로 오늘 주제를 한번 읽어볼까요?
네.
네, 시작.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주변을 돌아보며 나라를 사모하는
하나님
마음으로
마음으로 기적에 동참하자.
사실 주인공.
사실 다른 게 기적이 아니에요. 예수님 마음을 품고 이웃을 사랑하는 게 기적인 거예요.
그렇죠.
아, 아멘.
나는 못해요.
네.
그 마음을 품어야 할 수 있어요.
그럼요.
맞습니다.
나는 욕심도 많고.
그게 진짜 큰 기적이 점점 더 이 시대에 필요해.
아, 주님 마음
맞아요.
네.
주세요.
그럼요.
단순하지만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거예요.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 마음을 주셔야 하고 실제로 삶에서 적용해 봅시다.
제일 어렵습니다.
네, 그럼 바로 삶에 적용해 볼까요? 삶에
적용하기!
네, 긍휼한 마음으로 기적에 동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제일 쉬운 거 주변에 고민 있는 친구들 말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이게 도움이 좀 되더라고요.
아, 그쵸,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돌아봐야 돼. 더 나아가서는 그 영혼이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한다.
돌아봐야 돼. 음.
야, 나에게 해답이 있다.
음.
목마르니 나에게 물이 있어. 영혼이 마르지 않네.
목이 마르네.
주님께로. 우리 예수님밖에 없다.
그럼 주님께로 같이 가자.
그럼요. 놀라운 기적에 동참.
동참하자.
그렇죠.
할 수 있는 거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이제 글로벌 시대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뭐 유니세프다 뭐다 이런 거 많이 보는데 실제로 그런 부분들이
아, 맞아요.
음.
필요해요. 지금
맞아요, 맞아요.
방법이 많아요.
일분에 몇 명씩 죽어가고 있는지 우리 알아야 돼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살릴 수 있습니다.
하루에 천 원 때문에 여덟 시간씩 벽돌 나른대요.
한 생명을. 아, 진짜.
그리고 부모가 없어. 그리고 동생을 먹이기 위해서 일 학년짜리 누나가 벽돌 하루에 여덟 시간 날라 이천오백 장 날른대요.
아. 이천오백 장.
그래야 이천 원 받는 거야.
아.
근데 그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컴패션, 월드비전 이런 쪽에 참여하면 참 좋은 실행이 될 수 있죠.
도와줍시다, 여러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Come on!
아, 그래, 해봅시다 우리.
네.
자, 너무 좋습니다. 우리 모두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기적에 동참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그럼 우리 큐비티 다음 주에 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황상 찬성의
큐비티였습니다. 양애들아, 잘 지내.
주변을 돌아보자.
주님을
기적을 일으키는 세대가 됩시다.
구독.